자, 여러분 오늘 패치로 여기 지구의 섬이 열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 코벤티나해 여섯 시 방향 여기 지구의 섬. 아! 어제까지만 해도 여러분 권장 아이템 레벨이 이백오십이었는데 이백오십에서 백육십이 증가해서 사백십 권장 아이템 레벨이 됐네요, 여러분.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섬일지 지구의 섬 입장합니다.
초대받지 않았다면 어서 돌아가세요.
초대받지 않았다면 어서 돌아가세요.
향기에 너무 취하지 마시오.
향기에 너무 취하지 말라.
백작 부인께서는 정말 아름다운 섬이에요.
자, 퀘스트가 있는데요. 정말 달콤하지 않나요? 귀한 꽃을... 뭐야? 홀리 쉣! 냄새를 맡으면 이걸 주는 건가? 너무 달콤한데? 욱! 아찔한 향기, 이속 감소. 자, 고성 내부에 입장하라고 합니다. 오래된 성에는 알려지지 않은 비밀스러움이 가득하다. 이곳을 지키는 고성 여주인은 정체에 가는 고성 여주인의 정체는 과연? 자, 입장하기. 아, 유튜브 찍는데 또 왜 싸워? 아침부터. 채팅 끄고 해야지. 자, 집사 오피트.
어서 오십시오. 에르제베트 백작 부인님의 파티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티 복장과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게? 완벽한데 파티 복장? 백작 부인께서 손님을 위해 옷을 준비해 두셨으니 방을 둘러보시고 적당한 곳으로 갈아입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옷이 준비되면 연회장으로 입장하면 됩니다. 자, 옷.
이제 그만 따라와도 된다. 아버님이 지켜보시는 것도 아니잖아? 하지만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당신은 노크도 모르나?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열어봐라 해가지고.
주인 어르신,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그, 아, 저...
<laughs> 자고 있고요, 귀족.
어머나, 무례하군요.
아, 뭐야?
어서 나가세요.
네. 죄송합니다. 어, 크리스틴!
스킵 안 하겠습니다. 뭐 총인가?
어, 어.
어?
당신은 이곳에 초대된 귀족이 아니군요.
총을 겨눠? 감히?
저는 크리스틴, 아르데타인의 해결사예요. 우연히 들어온 것이라면 당장 이 성에서 떠나세요. 백작 부인에게 홀리기 전에.
백작 부인에게 홀리기 전에.
당신 혹시 감사관님 아닌가요?
그렇다. 아, 해독제. 저는 의뢰인의 부탁으로 사라진 남편을 찾는 중이에요. 흔적을 따라온 이 섬인데 에르제베트 백작 부인을 조사해보니 뭔가 수상한 점이 있어요. 감사관님, 괜찮으시다면 절 도와주세요. 해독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연회장으로 절 찾아오세요. 의문의 여인과 대화. 자, 연회장으로 이동하기. 해독하고 연회장에서 크리스틴 찾기. 어우, 신년 파티인가요? 어, 얘가 에르제베트?
아탈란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들을 위한 연회가 준비되어 있으니 사양하지 말고 마음껏 즐기시길.
야, 이쁘다. 캐릭터들 잘 만들었어 되게.
오, 아름다운 분이셔.
어, 정말이지 꿈만 같군.
뭐야? 향기 후유증 최대 생명력 감소 팔백사십구야. 내 피통 뭐야? 생명력 자연회복 불가. 모든 아이템 사용 불가. 평타 및 스킬 사용 금지? 그냥 걸어다니는 허수아비인데 그 포르페 닭, 닭보다 못한데요?
성대한 연회야. 백작 부인께서는 정말 대단하시군.
그냥 자폭이라도 할 수 있지.
재밌는 노래군. 먼 옛날부터 이어진 곡이라더군.
에스더와 아크의. <laughs> 네, 훌륭해요.
에스더와 아크에 여기 있나?
이런 연애라면 하루 종일이라도 좋아.
자, 여기도 없고.
성대한 연회야.
아,
백작 부인께서는.
그래서 뭐해?
아름다운 분이셔.
찐따야?
몸은 좀 괜찮으신가요? 이제 향에 내성이 생기셔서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고성 내부 조사하기. 비밀문을 열어 비밀 공간으로 들어가기. 여기다. 내성. 뭐야? 아니 나 나 나 스킬 안 써줘. 나 뭐야? 아, 이거 피해야 된다 이거. 아! 아! 사망지 실패다. 어씨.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나가게 해줘. 야, 이 새끼야! 아니 이거 못 나가네 걸리면. 그래서 날 빨리 어서 죽여라. 다시 하게. 아, 이게 던전 던전처럼 되네요. 던전처럼. 가자고. 어서. 뭐가 처음부터 다시 해요? 어! 완전 처음부터 다시 하고? 와! 야, 개일반데 잠깐만. 뭐야? 와! 자, 여기서 좀 빨리 하겠습니다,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에르제베트 백작 부인님의 파티에 참석해.
이제 그만 따라와도 된다. 아버님이 지켜.
와, 완전 처음부터 다시 하네.
하지만
당신은 로크도 모르나.
아, 이거 좀 에반디?
어르신, 여기서 이러시면 안
와, 형들은 꿀팁 얻으셨으니까 절대 실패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스킵.
당신 혹시 감사관님 아닌가요?
자, 기다렸다가. 와, 스페이스도 안 되네, 이거. 자, 스킵. 그, 뭐, 금방 하네요, 여러분, 금방.
성대한 연회야. 백작 부인께서는 정말 대단하시군.
네, 스킵하면서 하면 되게 금방 하기 때문에.
재밌는 노래군.
에스더와 아크의.
먼 옛날부터 이어진 곡이라더군.
<laughs> 네. 이런 연애라면 하루 종일이라도 좋아.
성대한 연회야. 백작 부인께서는
음, 되게 금방 하네요.
아름다운 분이셔. 몸은 좀 괜찮으신가요? 이제 향에 내성이 생기셔서 괜찮을 거예요.
랩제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근데 그 섬의 입장 제한 조건이 사백십으로 돼 있었거든요.
자, 모든 스킬 사용 불가능입니다, 여러분. 뭐야?
이 섬은 천국이야. 떠나고 싶지 않아.
어, 안에서 개 나왔다. 야, 큰일 났다. 괜찮아?
에르제베트, 나도 이제 당신의
으아! 아니, 개들이 안 보여요. 여기 가려가지고 큰일 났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아니, 뭐야! 개가 저기 들어갔어. 잠깐!
기다려요. 나도 데려가줘요.
지금이니!
기운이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얘네 두 명도 더 구해야 된다, 지금. 아, 저기 문연곳 안에 있구나, 지금 엔피씨가. 됐다.
기력이
아, 이게 안 보여가지고. 자, 노예 또 두, 두 명 구출해야 돼요.
아름다워.
천천히. 처음부터 다시야.
이럴 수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긴 어디지?
빠르게 움직여야 돼, 재빠르게. 봐봐, 개가 온단 말이야. 개가 무조건 달려와. 이게. 이거는 백 퍼센트 문 열고 빠져야 된다, 진짜. 걔 존나 달려갈 거거든? 아, 이거 봐봐. 걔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워우워우워우. 워우워우워우워우. 워우워우워우. 기다려. 지금까지 한 게 헛수고가 될 수 있어. 차분히 기다려.
아니 로테이션 오지네. 와 뭐야 로테이션.
기력이...
넘어지겠지? 오케이. 천천히. 사육장의 출구로 이동한다. 오케이, 도착. 사망시 실패. 다시 해야 돼. 의자를 이용해 길을 막은 간수를 유인. 뭐야? 아, 일어나야 되나? 오, 잠깐 잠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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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피할 수 있구나 이게. 기다려, 기다려라. 존내 무서워, 존내 무서워. 자, 네 번째. 가만히 기다려야 된다 이거. 아, 애들 계속 나오네 이거. 어? 입구 막기 실화야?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씨. 걸리면 처음부터 다시라는 게 진짜 개고통인데? 지금이니! 아! 와, 진짜 위험했다. 아으! 네, 의자가 피 빨아먹어요. 어, 뭐야.
와, 정상인 됐어.
어떻게 된 거죠? 분명 전 연회장에... 어서, 어서 여기서 나가요!
많은 사람 구했다. 비밀문을 열고 극장 빠져나가기. 오케이. 잠시만요. 흠. 와, 씨. 통로를 따라 에르제베트의 방으로 이동. 이제 그 백작 부인의 방으로 이동할 수 있나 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잠깐. 오케이. 여기서 호감도 올리면, 아, 일단은 이거 깨면 아크라시움 이랑 이 두 개, 아크라시움 일 다섯 개 막 이런 식으로 줘요. 자, 어우, 역시 백작 부인은 달라. 방이 되게 커. 괴물로 변한 에르제베트 처치.
나의 향기를 해치고 다가온 손님이라니.
나니?
그대에게선 독특한 기운이 느껴지는구나. 이곳까지 왔다면 모든 것을 보았겠지. 나는 그들에게 현실에서 얻을 수 없는 쾌락을 주었으며 그들은 그 대가로 내게 스스로를 바쳤다.
와, 근데 캐릭터 잘 만들었다.
나는 태초의 존재를 기억하는 자.
매력있게.
이제 곧 아크라시아에 뿌리내릴 그분들을 위해
누구?
이 땅의 생명을 끌어모으고 있었다. 태초부터 존재한 그분들이 속삭이시는구나.
뭐야?
다가온 이상 그대의 운명도 같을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 뭐야, 뭐 거미야 뭐야? 오십만? 허허, 아주 그냥 원격 한 방에 뒤질라고. 어? 야, 이 자석아. 어? 이게 까불어.
다라라라락. 안 통해. 아! 멸망을 부르는 우레탄! 거기까지.
그 힘은 나는 특별한 운명을 걷는 자로구나. 그래, 내가 별의 선택받은 존재라면 네 요구를 받아들이겠다. 더 이상
사람의 생기를 흡수하지 않도록 하지. 어떠냐? 나와 더 이야기를 해보지 않겠느냐?
아니? 내가 왜?
안 돼요! 그 괴물의 말을 들으면...
한대요?
정신 차려요. 저건 중간계에 있어서는 안 될 존재예요.
뭐야? 자, 여기서 이제 에르제베트와 크리스틴의 네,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나 봅니다. 일단은 한번 크리스틴부터 눌러볼게요.
감사관님이 괴물의 말에 넘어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자, 나가기.
그대들은 사람의 생기를 흡수하는 것을 꺼리는군.
자, 일단은 저는 크리스틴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퀘스트 내용을 한번 볼게요.
감사관님이 괴물의 말에 넘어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제 저 괴물을 아르데타인으로 끌고 가는 일만 남았네요. 마무리를 부탁드려도 괜찮겠죠? 자, 이렇게 되고 에르제베트는 사람의 생기를 흡수하는 것을 꺼리는군.
그대들은 사람의 생기를 흡수하는 것을 꺼리는군.
동족이니 어쩔 수 없는 것인가? 그대의 눈을 보니 아직 나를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것 같구나. <clears throat> 나를 감시할 자가 필요하다면 저 여자는 어떠한가? 성에서의 행적을 고려한다면 그 부탁, 부탁을 마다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두 개를 딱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어, 에르제베트는 일단 호감도 아이템 어, 어떤 걸 주냐면요.
그대들은 사람의 생기를 흡수하는 것을 꺼리는군.
나와있죠? 자, 크리스틴을 선택을 하면 오십 해적 주화 동전, 그리고 밑에는 이제 뭐 아크라시움 똑같고, 이게 걔는 얼마였죠, 여러분? 고대금화 이게 얼마였죠? 어...
이게 천 원이었나? 오천 실링, 오십 해적 좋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그 뭐 관심 우 신뢰까지는 똑같고요. 아, 신뢰부터 좀 달라지네요. 신뢰 때 떠도는 영혼의 트라곤 강화 설계도, 그 다음에 뭐 돈, 돈문양 속박 크리스틴은, 그 다음에 브람스 강화 설계도인데 뭐 트라곤이 있는 분들은 에르제베트가 낫겠네요. 저는 트라곤이 없기 때문에 돈문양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밖에 못 얻는 거 아닌가? 돈문양? 트라곤 강화 설계도 사면 되지. 자, 역시 역시 크리스틴.
아, 감사관님이 괴물의 말에 넘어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가져다 팔아도 트라곤이 이득이야? 자, 일단 이거부터 마무리를 나한테 부탁해. 퀘스트 완료 시 크리스틴과 호감도가 활성화됩니다. 크리스틴과 호감도가 활성화되면 에르제베트와는 호감도 활성화가 불가능합니다. 슈테른의 해결사 퀘스트를 수락하시겠습니까? 예. 에르제베트와 대화하시오.
나를 아르데타인으로 데려가겠다는 뜻인가?
나는 이 성이자 섬 자체인 존재다. 그대들이 섬을 옮길 힘이 있다면 기꺼이 가겠지만 저 여자는 그만한 힘이 없을 것 같군. 나는 그대와 약속을 했다. 그 약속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여기는 일은 아 어기는 일은 없을 것이다. 믿지 못하겠다면 저자와 함께 성에 머물러도 좋다.
정말 터무니없는 이야기네요.
아, 이제 감시를 한대요. 네, 끌고 가지 못한다면. 오케이. 자, 완료. 크리스틴과 호감도. 오, 바로 이백 찾고요. 감정표현 도발이 필요하네요. 격려, 좌절, 도발. 아, 그 다음에 연주는 별빛 노래랑 뭐 뭐였지? 황혼의 레퀴엠, 용기의 노래 이렇게 필요하네요. 이십오, 삼십오, 사십 이렇게 필요하고. 나 산타 호감도 했었어야 했는데 안 해가지고 그 루돌프 머리 못 받았어 형들. 그 레어인데 루돌프 머리.
자, 용기의 노래 됐고, 선물. 아! 아! 나 이게 있긴 한데 형들. 일단 올려볼까요? 제가 바로 바로 관심 일 단계. 아크라시움 일, 세 개. 퀘스트를 받는다.
끝났지만 끝나지 않은 것 같군요.
끝났지만 끝나지 않은 것 같군요. 자, 크리스틴과 대화하시오. 아이히만의 실험체.
결과적으로 의뢰인의 동생은 죽었지만 보고하는 게 예의겠죠.
무슨 약인가? 젠이란 약. 유통이 금지될 정도로 좋지 않은 약이죠. 아이히만이란 자가 내 몸을 이렇게 만들었죠. 내가 죽였잖아, 아이히만. 아닌가? 젠이란 약을 달라고 하면 될 거예요. 슈테른의 지하에서 이제 젠 찾아보기. 자, 여러분 일단은 네, 이 지구의 섬 이렇게 호감도 뚫는 것까지는 완료했으니까 녹화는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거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